양산시 동면 금산리 상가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양산 코아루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양산시 동면 금산리 택지에 위치한 상가주택 매매 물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양산시 동면 석금산 택지는 석산리와 금산리가 택지 개발되면서 상가주택지로 형성된 지역입니다. 상가주택 필지만 천 필지 정도 되는 넓은 택지지역입니다. 택지지역 남쪽으로는 부산 호포 방향이고 북쪽으로는 양산시청 방향입니다. 석금산 택지는 남양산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있으며 양산천을 접하고 있습니다. 석금산 택지는 석산 신도시 개발과 함께 상가주택지로 인기가 좋으며 원투룸 수요도 꾸준한 지역입니다. 부산으로 이동하거나 고속도로 진출입하기에 교통도 편리하고 입지도 좋은 지역입니다. 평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기반시설이 완비된 택지지역입니다. 본물건은 금산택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삼 층 주인세대 입주 가능한 집입니다. 매물 인근 상업지역도 도보 이동 가능한 지역입니다. 매물 인근에 택지 내 임시 공용 주차장이 있으며 양산천도 산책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삼 층 주인세대는 현재 공실이라 실입주도 가능한 집입니다. 위성사진으로 매물 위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석금산 택지입니다. 남양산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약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매물 위치는 석금산 택지 중간 지점에 있습니다. 여기가 매물 위치입니다. 매물 요약 정보입니다. 매물번호 이십일 번 양산동면 금산리 상가주택 매매. 물건 내역 및 거래 형태는 금산리 상가주택 매매입니다. 소재지는 양산시 동면 금산리. 매물 장점, 최저가 매매 금액입니다. 건축물 용도는 상가주택, 층수는 삼 층, 대지면적 이백구 제곱미터, 방욕실수는 여섯 개씩, 연면적 삼백사십 제곱미터, 입주 가능인은 이사 협의 가능합니다.
보증금 월세 일억 사천오백만 원, 월세 백육십칠만 원, 융자금은 일억 이천 있습니다. 주차는 세대, 방향은 남서향, 준공연월일 이천십삼 년 구월 구일, 세대수는 네 가구, 음, 일 층에 상가, 이 층 쓰리룸 두 개, 삼 층 투룸 한 개, 큰 쓰리룸 한 개, 사 층에는 옥탑방이 있습니다. 매매금액 육억 오천만 원, 매매금액에서 보증금 제외하고 인수금액 오억 오백만 원 되겠습니다. 현장 촬영 영상 보시겠습니다. 일 층은 상가로 이용 중입니다. 이 층은 쓰리룸 두 개, 삼 층은 주인 세대와 투룸 한 개, 그리고 옥탑방 있는 구조입니다. 삼 층 주인 세대 촬영 영상 보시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주방이 보이고 좌측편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네, 작은 방입니다. 욕실입니다. 네, 거실이 수납 공간도 많고 넓은 구조입니다. 예, 수납장 있습니다. 거실 채광 좋고 넓은 구조입니다. 네, 세탁실입니다.
예, 안방입니다. 삼 층 주인 세대는 매수 후 임대를 놓거나 직접 거주도 가능합니다. 인근의 상가주택 일반 시세는 칠억에서 팔억 원 정도입니다. 본매물은 시세보다 아주 싸게 나온 급매물입니다. 매물 관련 궁금하신 점이나 매물 접수는 편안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